짠, 저 오늘 제주도 가요. 제주도 혼자 가는 것도 처음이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제주도는 좀 따뜻하다 그래가지고 이 가디건 하나 정도 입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 새로 산 얀얀 가디건 입었습니다. 약간 도톰해요, 그래도. 서울 미세먼지 왜 이렇게 심하냐? 제주는 안 심했으면 좋겠네. 공항을 너무 일찍 왔어. 국내선을 너무 오랜만에 타서 너무 국제선 시간에 왔나 봐요. Hello 제주. 날씨 엄청 따뜻해. 그 집 글라. 무슨 뜻일까? 메뉴 깔끔.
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? 대박. 너무 맛있겠다. 사장님, 저 수남 저거 한라산 저거 하나 주세요. 네. 안 가져오니까 이런 게 좋네. 오. 술인가? 아니, 참. 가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짠, 여기가 제가 이틀 밤을 잘 숙소인가 봐요. 귀엽다. 이렇게 이런 동네일 줄이야. 오히려 좋아. 쭈쭈쭈. 너무 설레네. 따라따란따. 아이고, 와, 이거 혼자 있을 때가 아닌데? 대박.
우와, 너무 좋은데? 우와, 사진으로 본 것보다 더 예쁜데? 이게 뭐야? 아, 여긴 조용히 이제 차 마시는 곳. 그리고 여기가 제가 잘 곳인가 봐요. 어머야, 호사스러워라잉. 우와, 여기는 이렇게 침대가 있고 부엌이 있고, 와, 냄새도 너무 좋아. 청고가 이렇게 낮은데 되게 귀엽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<laughs> 자쿠지가 진짜 커. 와.
이거 여기 화장실도 진짜 크네. 여기 샤워실은 오, 와. 짜잔, 너무 좋으네요.
<laughs> 우와, 밤 되면 좀 무서울라나? 짠. 잠깐 좀 쉬다가 가방도 풀 겸 해가지고 비디오를 켜봤어요. 밖에는 벌써 어둑어둑해져가지고 동네가 엄청 조용하긴 하네요. 저는 이제 어딜 가면은 주로 이제 출장으로 되게 길게 가다 보니까 짐을 진짜 엄청 많이 가져가요. 막 가서 입을 옷들이랑 줄 선물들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옷이 사실 진짜 많지. 뭔가 매일매일 다른 착장을 <laughs> 입고 싶고 출장 가면은 아무래도 패션위크에 맞춰서 가다 보니까
특히나 겨울 출장, 뭐 1월이나 12월에 출장 갈 때는 정말 막 그 두꺼운 옷에 막 낑겨가지고 막 캐리어 두 개 막 겨우겨우 껴넣어가지고 막 가는데,
이번에 여행 올 때는 그냥 정말 뭔가 가볍게 가자 이래가지고 사실 진짜 별로 안 들고 왔어요. 캐리어도 안 들고 오고 그냥 이 더플백 하나에, 꽤 무겁긴 한데 이 더플백 하나로 딱 왔거든요. 그리고 아우터도 아까 입고 있던 정말 이거 딱 하나 와가지고 사실 이번 2박 3일 동안은 제가 그냥 얘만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. 좀 룩이 심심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. 그래서 진짜 뭐를 별로 들고 온 게 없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추리닝으로 입고 오긴 했는데 내일은 그래도 약간 청바지 입으려고 제가 맨날 입는 데님 가져오고,
뭐 잠옷으로 입을 반바지랑 잠옷으로 입을 티셔츠랑.
그리고 혹시 추울 거를 대비해가지고 이 헤드밴드를 가져왔는데, 헤드밴드 너무 추우면 이제 목에도 써도 되는 헤드밴드거든요. 근데 얘도 사실 쓸 일 없을 것 같아요. 바닥 지금 밖에 되게 따뜻해가지고 장갑도 왠지 쓸 일 없을 것 같고, 그래도 캡모자는 이제 혹시 모르니 하나 가져왔고, 그리고 시간이 되면은 그래도 편집을 좀 하려고 아이패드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책! 그리고 내일은 좀 가볍게 다니려고 이 가방 가져왔어요. 여기 앞에 그 고양이들이 가끔 온다 그래가지고 여기 마당에 고양이 주려고 이거 간식 가져왔어요. 근데 저는 이제 혼자 왔으니까 고양이들이라도 좀 놀러 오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올라나 모르겠네. 그래서 여기 츄르랑 이 캔 이렇게 가져왔어요. 얘가 무거웠구나. 아니 안 그래도 제 생각보다 너무 가방이 무거워가지고 근데 보니까 지금 캔이 엄청 무겁네. 이 정도? 그래도 어쨌든 되게 가볍게 가져왔죠? 우선은 길고양이들을 유혹하기 위해 밥을 놔야겠어. 어디다 놔야지 내가 보일까? 요쯤에 놓으면 보이겠죠? 응, 이렇게 요쯤에다가 놓으면은 고양이들이 와서 먹지 않을까? 야, 요 앞에 진짜 숙소 바로 1분 거리에 그 와인바가 하나 있길래 거길로 가보려고요. 여기가 아니구나. 처음 보는 술이야. 잘 시켰네. 너무 훌륭한데?
엄마 이래. 원래 이렇게 잘했잖아.
응. 맛있다. <laughs> 네. 맛있겠지. 아보카도. 저 지금 모든 의욕을 상실했어요. 제가 세면도구를 엄청 열심히 휴대용으로 잘 챙겼는데 놓고 왔더라고요. 그 세면도구 통을. 근데 그거를 또 이 야밤에 사러 갈 생각을 하니까 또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걸 왜 놓고 왔지? 저는 결국 편의점에서 존슨즈 베이비 로션 사가지고 얼굴에 바르고 자요. 얼굴 발라도 되는 거잖아요. 해가 엄청 잘 들어오네 여기. 열어볼까? 와, 너무 시원. 고양이가 왔다 갔나 그러고 보니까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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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대박. 언제 왔다 갔어. 또 와주라. 외출합니다. 아침을 먹고 올리브영을 갔다 와야 돼. 여기가 뭔가 되게 귀여운 동네 같아. 이게 뭔가 해안가에 있을 것 같은 그 집들이 많네요. 그리고 저기 지나갈 때마다 이 자몽인가 오렌지인가 나무가 너무 예뻐 보여. 예쁘죠? 식물원인 것 같은데 뭔가 귀엽죠, 여기도. 해안도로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차가 없어가지고. 차 없어도 걸을만한데? 이거 너무 예쁘다. 사진 찍고 싶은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네. 뭐 먹지? 물회를 먹을 순 없으니까 미역국 먹어야 되나? 보말죽 먹어야 돼. 사장님, 저 성게 보말죽 하나 주세요. 성게알이 좀 들어있네. 어꺼. 어꺼. 맛있어, 완전 맛있어. 아, 배가 너무 불러. 저는 이제 빵 사러 가려고. <laughs> 보니까 제가 거리 감각이 없었는데 여기 뭐 추천해 주신 데가 그래도 걸어서 한 30분 안짝으로 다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 빵집도 한 20분 걸어야 되는데 날씨도 좋고 배도 부르고 바다도 보이고 바다가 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. 그쵸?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데 삼각대라도 가져올 걸 그랬다. 우선 올리브영 도착. 급한 것만 좀 사야겠다. 우선은 마스크팩으로 급한 불을 좀 꺼야 될 것 같아. 마스크팩을 사고 이거 사야겠다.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데 귀여워서 사보려고. 오로탈코 크림? 유명한 베이커리에 가고 있습니다. 여기구나. 이게 마늘빵이 그렇게 맛있대요. 신나라. 여기였어. 얘가 그 유명한 마늘 바게트. 맛있겠다. 100만 개 돌파 대박. 다른 빵들도 다 맛있어 보여. 미쳤다 이거 인절미 브레드. 쭉. 아, 뭔가 짐이 너무 많다. 약간 해변 가서 이거를 먹어보려고요. 폰 미쳤다 진짜. 마늘빵이랑 인절미 브레드. 근데 여기 뭔가 여기서 간단히 혼자 먹을 수 있을 만한 사이즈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제일 유명한 걸로 샀어요. 그래서 나름 여기서 먹으라고 이 비닐 장갑도 주시더라고. 이거 끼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? view가 아주 좋네. 빵맛 나는 view. 커피도 맛있는데? 헐. 이게 지금 마늘이 진짜 엄청 꽉 차 있어요. 이게 보이지가 않나? 이거 어디야 카메라? 대박 맛있어. 미쳤다. 진짜 인생 마늘빵이야. 대박. 저 혼자 이제 좀 빵 타임을 즐겨볼게요. 더. 너무 맛있다. 다들 어디 가니? 와. 오리배도 띄워놓고. 대박. 고양이 어디 있어, 고양이? 안녕. 도망갈까봐. 어떡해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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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떡해. 빠빠 있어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우리 집 들어오면 안 돼? 헉, 다 먹었네, 다 먹었네. 더 줄 수 있는데, 더 있는데. 추루 줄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헐. 추루 줄게, 추루. 일로 들어올래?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너 진짜 예쁘다. 가버렸어.
문 열어놓을걸. 문 열면 도망가겠지? 아니 근데 저 톤업 선크림 처음 써보는데 이거 원래 이래요? 너무 많이 발랐나? 이 하얀 끼가 없어질 생각 안 하는데? 큰일이네. 뭔가 좀 닦아내야 되나? 아니면 이렇게, 아우, 너무 하얀데? 톤이 막 한 8톤 정도 up된 것 같은데 입술도 하얗고 난리 났네. 근데 원래 쓰던 거 쓸걸. 아우. 공작 흑돼지 옆에 저기가 뭔가 소품샵인 것 같은데? 사과냐. 뭐야? 너무 귀여워. 냄비 받침. 포스터. 너무 귀엽다. 사들. 귀여워. 사야겠다 이거. 귀엽다. 이걸 괜찮은데?
괜찮아. 많이 와 지금. 혼자 오는 사람이 많아.
아 그래요?
진짜 많아 혼자는.
안녕. 너가 만두야? 귀여워. 안녕. 줄기탱. 너무 귀엽다. 짠, 저는 여기 만두 상점에 왔어요. <laughs> 간식 안 가져와서 미안해.
종이컵이 너무 귀여운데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너무 귀엽죠?
제주도는 빈티지 샵이 횟집 위에 있네. 잼빈티지 여기 되게 귀여운 게 많을 것 같은데 짐 늘리면 안 되는데. 완전 레어 샤넬들이 있네. 이거 진짜 완전 초rare다. 헉, 이거 에르메스도 있네. 대박 신기해. 현실은 이 정도? 귀여운데? 어?
까르띠에가 있네. 아이고, 해가 다 졌네. 고양이가 또 왔다 갔을까? 왔다 갔네. 대박. 반이나 먹고 갔네. 방심하다 넘칠 뻔했네. Oh my god, oh my god. 아, 무서워. 이거 뭘 샀는지를 언박싱을 좀 해봐야겠다. 우선은 아까 그 사과냥 거기서 이 냥이 엽서를 샀어요. 이 엽서가 30종인가? 들어있대. 근데 여기 이렇게 많은 종류의 엽서가 들어있는 거야. 이걸 어떻게 안 사냐고. 얘 5,000원? 생각보다 되게 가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또 고양이 마스킹 테이프랑 고양이 자석 두 개 샀는데? 알겠다. 하나는 우리 빠숑이 닮은 하얀 고양이랑 고등어 태비 고양이. 이거 아까 만두 상점에 가서는 그릇을 샀어요. 근데 사실 제가 쓸 건 아니고 토비가 <clears throat> 호빵맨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 호빵맨 그릇을 두 개 주려고 샀습니다. 약간 제 취향보다는 조금 더 일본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더라고요. 그리고 잼 빈티지 아까 거기서 진짜 너무 사고 싶은 게 사실 많았는데 짠! 요 가방을 샀습니다. 완전 제 스타일이죠. 뭔가 이게 빈티지 코치래요. 30년대인가 만들어진 코치인데 근데 이게 그 야구 글러브 가죽이라 엄청 튼튼해서 오래 쓴다고 사장님이 설명해 주셨어요. 근데 뭔가 이 숄더 스트랩이 분실돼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렇게 top handle로 들고 다니면 귀여울 것 같잖아요. 그리고 요 안에 하나 더 있다. 그리고 넥타이 샀습니다. 얘는 폴로인데 이렇게 늑대랑 루돌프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뭔가 이 빈티지한 색감이랑 프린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또 넥타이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 얘는 65,000원? 얘는 50,000원. 그래서 115,000원에 완전 득템. 괜찮쥬. 히히. 안녕. 고양이 두 마리가 있네. 등록집에 왔는데 대기가 좀 있나봐요. 네. 아무래도 횟집이다 보니까 웨이팅이 엄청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딴 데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, 여기 검색해서 왔는데 아까 그 빈티지집, 빈티지 가게 1층 아니야? 진짜 도르마무네 진짜. 차가 없으니까는. 훈남횟집.
<laughs> 요즘에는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아니다, 이거 포장해가서 먹을 거 그랬나 봐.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? 이렇게 먹는 거 맞겠지? 알았어. 알았어. 맛있어. 맛있네. Good morning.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린가? 어제보다 좀 추웠어요, 날씨가. 딱새우 폭탄라면이요. 어차피 짠, 맛있겠죠? 속 안 빠지네. 아, 국물이 맛있긴 하네. 짠, 김택화 미술관. 함덕에 미술관을 검색하니까 이거 딱 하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. 아이고. 미술관 안에서는 동영상 촬영이 불가해가지고 제가 눈으로 열심히 담아가겠습니다. 모자 하나 사야겠다.
저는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카페를 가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맞게 가는 게 맞아? 근데 완전 산길인데. 아, 다 평화롭네. 귤꽃. 평화 그 자체. 너가 제일 장난꾸러기구나. 그거 내 충전기인데. 응? 안 된대? 안 된대? 안 된대? 안 된대? 안 된대? 안 된대? 야. 이꿀. 끝나? <gasps> 안녕. 이게 뭐야? 동화 속이야 완전. 안녕. 아니, 너네 어떻게 붙어 있는 거야 그렇게? 너무 귀여워. 짠. 커피랑 쑥떡 와플 그리고 오리들. 쑥떡 와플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을 것 같아. 헉, 진짜 완전 떡이네. 보다. 맛있다. 대박이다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 애들이 요 앞에서 계속 시위를 하고 있어요. 귤 달라고 계속 시위를 해가지고 약간 곤란하네, 혼자 먹고 있기가. 좀 더 줄게. 어우, 야, 무서워서 어디 기다려봐. <laughs> 진짜 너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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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하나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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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아야, 야, 너 혼자 다 먹냐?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어떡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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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먹어. 나 진짜 오리가 귤 먹는 거 진짜 처음 보네. 여기.
뭘 원하는가? 응? 뭘 원해? 뭘 원해? 응? 응? 뭘 원해? <laughs> 설오름 몸국을 먹어보려고요. 몸국을 먹어본다. 용광로야? 입천장 조심. 아니 비주얼 이거 맞아? 매생이보다 약간 더 넥스트 레벨 비주얼인데. 응? 맛있는데? 아, 몸국 내 스타일이네. 저 서울에도 팔아야 돼 이거. 너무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